무조건 뭐 강아지 고양이 괜찮다 라고 해가지고 막 그냥 지금 그냥 무방비 상태로 놓여 있다가 어느 순간에 걸리기 시작해가지고 기하급수적으로 문제가 터지면 그건 누가 또 예측할 수 없는 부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. 안녕하세요, 강사모 최경선입니다. 오늘은 우한 폐렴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까 하는데, 최근에 우한 폐렴에 대해서 많은 인터넷 매체와 유튜버 뭐 이런 다양한 채널 통해 가지고 우한 폐렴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, 결국 우한 폐렴이라는 것이 박쥐 바이러스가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. 그 박쥐 바이러스가 결국에 포유류에게 영향을 미쳐서 그 바이러스가 퍼짐으로 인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신종으로 생겨난 거고, 그 신종으로 생겨난 바이러스가 사람들에게 이제 질병적 피해를 입히면서 결국에 이제 그렇게 우한 폐렴으로 해서 많은 사상자가 나타나고 있는데, 자, 강아지와 고양이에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지금 현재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왜 그렇게 이야기를 할까라고 봤더니 더블유에이치오 세계 국제보건기구에서 이야기한 내용에 이제 사실적인 어떤 그런 근거가 없다라는, 그리고 현재는 이제 강아지나 고양이에게는 그렇게 영향을 미친 사례가 없다라고 이야기해 가지고 결국에 그런 많은 그 전문가들이 그런 의견들을 내고 있는데, 아 근데 한편으로 드는 생각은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. 자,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가 동물병원에서 접종을 하잖아요. 또 고양이도 접종을 하고 강아지도 하고 하는데, 그러면 걔네들은 왜 접종을 하는 거죠? 그런 질병에 감염될 수 있기 때문에 되는 겁니다. 자, 우리가 잘 보, 보면은 어떤 상황이나 문제가 있는 공간에 어떤 환경에 놓여져 있는지를 봐야 돼요. 중국의 박쥐를 통해 가지고 있는 그런 환경에서 만약에 감염자가 진짜 반려견하고 접촉을 해서 그 바이러스 만약에 옮겼다고 하면 그 포유류인 강아지나 고양이가 감염이 안 된다고 할 수 있는 부분에 누군가 보장을 할 수 있냐는 거죠. 지금 따지고 들고 논리를 보고 내용을 보고 정확하게 확인해보고 정리를 해봐도 명확하게 이거는 안 걸린다, 명확하게 우리 고양이 강아지는 안 걸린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들은 많이 희박하다고 저는 생각이 되다 보니까, 아, 어느 만을 믿어야 되나, 그냥 뭐 단지 그냥 뭐 전문가로서 의견을 줘서 내피셜이지만 뭐 이게 뭐 무조건 안 걸린다 명확하게 답변 줄 수 있는 분들이 과연 어디 있을까라는 의문이 좀 들고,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건 뭘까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러면 우한폐렴이 발생하고 이런 문제들이 생긴 건 가장 중요한 건 뭘까? 결국에는 예방이에요. 이 예방적인 부분에 우리 보호자들이 강아지들을 위해서 어떻게 어떻게 예방하고 뭐 타 강아지들과의 접촉을 피하고 또 만약의 사태를 대비해서 그런 부분들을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그리고 보통 질병의 어떤 패턴이나 흐름들을 많이 보게 되면 결국에 환절기나 환경이 바뀌거나 어떤 계절의 변화가 일어날 때 가장 많이 발생하거든요. 그럼 현재 시점을 보면 지금 이월이잖아요. 근데 삼월, 사월 이때 이제 환절기에서 서서히 계절이 바뀌는 이 시점에 왔을 때 결국에 이 지금 가지고 있는 어떤 질병들이 포유류에게 전파가 돼서 그 질병들에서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. 이 과연 누가 보장할 수 있냐는 거죠. 그러니까 그 부분들이 너무나 의문이 들더라고요. 전문가들 판단해서 의견 내놓고는 하지만 뭐 기본적으로 그냥 대부분 알고 있는 내용들이에요. 인터넷 검색이라든지 어떤 뭐 서적이라든지 찾아보면 알 수 있는 내용들에 대한 것도 나오지만 현실적인 부분에서 현실성 있게 그런 문제들을 타파하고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너무 좀 약간 의문이 들고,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제가 자료들이나 이런 내용들을 분석해 보는 결과로는 포유류에 의해서 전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 전파가 되는 거에 대해서 무방비하고 아무 대책 없이 예방 안 하고 있다가 전파가 되면 그게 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예방할 건지 어떤 그 예방책을 마련하고 그 예방책을 우리 사람들한테만 적용할 거 아니라 우리 반려동물에도 적용해서 미리미리 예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무조건 뭐 강아지 고양이 괜찮다 라고 해가지고 막 그냥 지금 그냥 무방비 상태로 놓여 있다가 어느 순간에 걸리기 시작해가지고 기하급수적으로 문제가 터지면 그건 누가 또 예측할 수 없는 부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강아지를 정말 사랑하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방은 무조건 해야 된다. 그 예방을 위해서 많은 고민들을 해야 되고 또 예방할 수 있는 것들은 천천히 생각하셔서 되도록 그 외부와의 접촉들을 많이 피하시고 강아지들 또 고양이들 잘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많은 영상들 나오고 있는데 좀 이렇게 논리나 어떤 자료나 데이터 이런 것들을 따지고 들어가 보면 명확하게 나온 건 없어요. 그냥 뭐 괜찮다, 왜 괜찮다, 괜찮다라고 하면 좋게 보이니까 그런 의견 내는 분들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러니까 좀 뭔가 제시되는 게 좀 믿을 수 있는 어떤 내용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, 인터넷 그 정보화 시대라고 하지만 그냥 좀 약간 좀 이제 개인적인 의견이긴 하지만 그런 부분들이 좀 와닿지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전문가인데 진짜 전문가스럽게 어떤 데이터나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어 그런 상황에서 어 난 이렇게 생각한다 정도 수준인 거죠, 어떻게 보면. 그런데 중국 현지의 상황에서 뭐 박쥐도 먹고 또 그런 만약에 박쥐를 먹는 그런 일들이 있다고 하면 그걸 또 동물에게 주지 않았다는 보장도 없을 거고, 그 박쥐에게서 감염될 수 있는 상황에 놓여 있는 상황이 또 우리 반려동물에게는 감염이 안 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것들을 보장할 수 없는 거고, 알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. 그 현장에서 그 현실에 놓여지지 않는다면 알 수 없기 때문에 미리미리 예방하고 미리미리 준비해서 우리 반려동물을 잘 관리할 수 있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다는 게 제가 우한 폐렴에 대해서 공부해보고 생각해본 느낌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했습니다.